중국어 발음 클리닉 성조의 변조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주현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이 중국어 발음 가운데 성조가 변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중국어는 일단 글자마다 정해진 성조가 있습니다. 성조대로 발음을 해야 하고 성조가 틀리면 의미 전달이 안 돼요. 근데요. 이 성조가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발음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댜 변하는 거예요, 성조가. 근데 왜 변하느냐? 네, 설명을 잠깐 드리면요 어떤 특정한 성조 또는 그 한자의 이 성조가 다른 성조와 결합하는 경우, 조합되는 경우에 매끄러운 발음을 위해서 기존의 성조가 변하는 것을 비앤디아오, 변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말에서도요. 음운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뭐 국이라고 써 놓고 구지라고 읽는다든지 삼천리 라고 써놓고 삼천리 라고 읽는다든지 뭐 분리수거 분리수거 라고 써놓고 분리수거 라고 읽는다든지 뭐 인생의 발여자 라고 써놓고 발여자 예, 발여자가 아니죠 반려자 인데 우리가 발여자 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음이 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중국어도 마찬가지예요 예, 성조가 변하는 경우가 있고 연음이 되는 경우도 있고 뭐 등등 발음이 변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성조가 어떨 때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좀 짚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쉬운 예로 이런 거 있어요. 니하오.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할 때 니하오라고 인사하죠. 그죠? 예. 네, 근데 이 성조 사전을 찾아보면은 니도 제3성, 하오도 제3성으로 나옵니다. 근데요. 3성 글자를 연달아 발음하려고 하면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굉장히 숨 차고 힘들어요. 니 하오 하기는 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어요? 삼성 글자, 제 삼성 글자가 두개 연달아 나오면은 앞에 있는 제 삼성 글자는 제 이성으로 바뀌어서 니하오라고 발음을 하게 됩니다. 자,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니하오. 니하오. 니하오 하는 것보다 니하오 하는 게 훨씬 편하죠. 자, 일단 하나 기억합시다. 제 삼성 글자가 두개 연달아 나오면은 앞에 있는 제 삼성 글자는 제 이성으로 올려 읽는다. 약속을 이거를 그냥 머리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기억하셔야 돼요. 니허, 니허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 그러면 이것만 있느냐? 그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변제의 유형을 보면요. 일단 1자, 7자, 8자, 아니불자 네 글자는 제 사성 앞에서 제 이성으로 올려 있습니다. 1, 7, 8, 아니불 이네 글자는요. 옛날에 입성 글자라고 했던 글자들이에요. 우리말에서 보면요. 리을 받침으로 끝나요. 1, 7, 8, 불 그죠? 리을 발음으로 끝나거나, 뭐 비읍 받침으로 끝나거나, 기역 받침으로 끝나는 한자음이 있어요. 학교할 때 학자라든지, 다리각이라든지, 뭐 합하다 할때 합자라든지, 이런 글자들은요. 옛날에 입성으로 읽던 글자예요. 우리말 한자어에 입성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어, 좀 어려운 얘기로 가니까 뭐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일단 어, 중국어, 현대 중국어의 입성은 다 소실되고 없어졌어요. 북경말에. 지방 사투리에는 입성이 아직 남아있는 사투리가 있는데 한국어에는 아직 입성의 흔적, 흔적들이 있습니다. 리을로 끝나는 이런 한자음은 예전에 입성 글자였다 정도 상식적으로 알아두기로 하고요. 178아니을네 글자는요. 제4성 글자 앞에서 제2성으로 올려 있습니다. 이런 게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제3성 글자가 두개 나오면 앞에 게 제2성이 된다. 좀 전에 니하우를 이해로 설명드렸었죠. 또 어떤 게 있느냐. 반삼성이라는 게 있어요. 삼성, 제삼성 글자가 내려갔다 올라와야 되는데 다른 거랑 같이 발음하다 보니까 내려갔다 올라오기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끝이 약간 잘려서 삼성이, 제삼성이 반밖에 소리가 안 난다라고 해서 반삼성이라고 얘기하는 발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느냐. 형용사가 두 개의 중첩, 같은 이 형용사 글자가 중첩되면서 부사로 쓰일 때이두 번째 형용사야. 쓰이는두 그 번째 글자가 제1성으로 발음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일단 제목으로 간단하게 한자로 써놨는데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제3성의 변제부터 보겠습니다. 낱말 좀 읽어볼까요? 링투, 링투 水고 쇠고 了解,이제 링투 하면 영토예요. 한자 그대로 읽으면 돼요. 네, 영토 水果과이이고요了解 하면 이해하다 라는 뜻이죠. 领土水果了解 음음 음의 높이가 같다는 걸 이해하고 계세요? 딱 느끼십니까? 몇개더 볼게요. 打扰反感그 다음에요. 老板打扰 하면 귀찮게 굴다 뭐 방해하다 反感 하면 반감이고요. 老板 하면 사장님이죠. 美好,美好很好 很好, 그다음에 좀 전에 연습했던 니하가 있습니다. 여기있는 글자들이 모두 제3성 글자가 두개 연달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3성 글자가 연달아 나오면은 앞에 있는 제3성 글자는 제2성으로 발음한다라는 약속이 있었죠. 링투, 水果,了解,達爾,反感,老板,沒好,很好, 니하, 음음, 음음, 하는 요 음의 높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두개 있을 때는 앞에 거치 이성으로 올리면 되는데, 세개 연달아 나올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我很好.너잘 지내니? 에이, 你好吗?我很好. 이렇게 대답할 수 있죠. 我도 제 삼성, 한도제 삼성, 好도 제 삼성이에요. 제 삼성 글자가 세개 나오니까, 있는 그대로, 액면 그대로 읽으면, 我很好. 시간도 많이 걸리고, 숨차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끊어 읽어주면 돼요. 어떻게 끊어 읽을까요? 我를 한번 좀 쉬어 갑시다. 我 읽고 나서요. 我很好.我很好. 워, 워, 이런 식으로 읽어도 괜찮아요. 자, 끊어 읽으니까,很好 두 개만 제 3장 글자가 연달아 나오면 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자만 올려주면 됩니다. 我很好. 천천히 읽으면요. 가운데 거 하나만 제 2성으로 올려 읽어주면 돼요. 我很好. 근데요. 좀 빠르게 읽으면 어떻게 돼요? 앞에 거두 개를 다시 2성으로 올립니다. 我很好,我很好,我很好, 이런 식으로요. 자, 이해되시죠? 삼성 글자가 세개 이상 나오는 경우는요, 끊어 읽으면서 약간의 쉼을 주고, 이렇게 두 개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서 한 가운데 거 하나만 제 이상으로 올리는 식으로 그렇게 연습을 하면 돼요. 한번더 읽어 볼게요. 我很好, 이렇게 읽어도 돼요. 그죠? 또는 我很好, 하는 식으로 읽어도 됩니다. 자. 세 개인 경우 이렇게 끊어 읽으면 되는데 네 개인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예를 들어서 나도 잘 지내요 라고 한다면은 워예헌 이렇게 사성, 삼성 글자가 네 개가 연달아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발음하는 사람은 없죠 자이 경우도 끊어 읽어 봅시다 워예很好.뭐 이런 식으로 쉼표 넣는 자리를 잠깐 끊어 읽어 주면은 제2성제3성제2성제3성으로 읽으면 돼요 워也很好 좀 빠르게 읽어볼까요? 我也很好，我也很好，我也很好 하는 식으로 앞에 글 모조리다. 제 이성으로 발음해도 괜찮습니다. 자, 많이 읽고 연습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 성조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어떻게 발음하는지를 조금 유심히 귀담아 들으세요. 그러면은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我也很好 <놈의 forcément> 해도 괜찮고 我也很好 <놈의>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요. 이 삼성자가 보면은요. 하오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은 하오가 끝까지 발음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좋아요 할 때도 하오. 뭐 그땐 괜찮아요. 근데 다른 글자와 함께 있는 경우에는 끝에 바, 발음이 끝까지 안 가고 좀 잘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걸 뭐라고 해요? 반삼성이라고 합니다. 한국 사람이 중국어 배우면서요. 반삼성. 이 발음하는 과정 중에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이런 글자예요. 메고 제삼성 더하기 제2성입니다 제삼성 다음에 제2성이 나오는 경우 앞에 삼성이 끝까지 가지 않고 잘리면서 연결돼서 올라가요. 자 발음해 볼게요. 미국입니다. 매고 매이 내려고 구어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연결돼 갑니다. 자 딸기를 중국어로 뭐라고 하죠? 차오메차오메 경찰은요. 징차 징차. <경카> 그다음에 무지개라는 뜻으로 차이챠오는 말이 있어요. 차이오뭐 농구를 하다, 배드민턴을 치다, 뭐 탁구를 하다라고 할때 다치오. 다 매우 어려워요 할 때는 한난. 很難,很难. 숫자 90입니다. 지오스. 90, 9 90. 그다음에요. 펭귄이에요. 펭귄은 치어. 치鹅 나는 옵니다 한다면은 워라이 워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자 음의 높이를 갖다가 자연스럽게 느껴보세요. 미국, 草매警찰 다교, 달球, 很난 90, 키파, 我래 음음 음음 이 음의 높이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어가 어렵다면 한국어로 연습해도 괜찮아요. 사과, 책상, 학교, 음흠, 이런 식으로 성조를 이 느낌으로 터득하세요. 자, 여기잘안 되면은요. 이 표를 보면서 한번 좀 해볼게요. 워 라이 할 때, 워 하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고, 워 하다가 이 중간 부분에 이 점선 부분으로 해놓은 부분 여기서 끝나세요. 그다음에 바로 이어서 라이로 올라갑니다. 워 라이, 워 라이 근데. 이 수업을 하다 보면은 학생들이 어떻게 발음하냐. 얼 라이? Like 하는 식으로 발음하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오얼 라이가 like 아니고 워 라이. 내려갔다 올라가야 돼요. 요 발음하는 요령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공을, 농구공 같은 공을 가지고 수영장에 갑시다. 뭐 집에서 욕조에다 물 받아놓고 해도 괜찮아요. 욕조에다 물을 받아놓고 농구공을 올려놓으면 둥둥 떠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눌러서 아래로 물속으로 가라앉게 해보세요. 쉽게 안 내려갑니다. 힘을 좀 줘야 쭉 들어가 들어가요. 그렇죠? 그다음에 손에 힘을 빼면 어떻게 돼요? 농공이 푹 튀어 올라옵니다. 그 느낌 아시죠? 내려갈 땐힘껏 내리고 올라올 땐 가볍게 튀어 올라오듯이 워라이 이렇게 발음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 볼까요? 미국 炒米警察彩橋大球很難90氣兒氣兒 펭귄이에요. 오 라이 에 이런 식으로 발음한다는 얘기예요. 어, 우리 집에 욕조도 없고 농구공도 없어요. 아, 그거 못하겠어요. 한다면은 다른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고무줄을 하나 천장에 못을 치고 천장에 묶고 이렇게 늘어뜨리세요. 고무줄을 손으로 잡아요. 아래로 당기면 어떻게 돼요? 힘을 좀 들이야 고무줄이 늘어나요. 그러다 손에 힘을 좀 빼보세요. 그럼 휙 딸려 올라가는 그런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제삼성더하기제 이성은 그런 느낌이에요. 내려갈 땐힘 있게 올라갈 땐 가볍게 올라갑니다 <목소리> 美国草莓警察菜桥打球很难九十企어我来 이런 식으로 삼성에서 내려가서 제2삼성에서 제2성으로 올라가면서 삼성 반이 잘리는 거 얘네들을 반삼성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직접 소리를 내면서 그 느낌을 느끼셔야 되고요 귀로 듣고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반삼성 발음 하실 수 있겠죠? 앞서 말씀드린 그 단어 몇 가지 기억하시면서, 요, 힘있게 내려가고 쫙 딸려 올라가는 그거를 느끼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 삼성 글자의 변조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1자, 7자, 8자, 아니불자, 네글자의 성조 변조가 있어요. 이네글자는요제 4성 글자 앞에서 제 2성으로 발음합니다. 한 일자는 원래 이 제1성이에요. 7자도 치 원래 제 1성이에요. 8 역시 제 1성이에요. 근데 숫자를 얘기할 때 1, 2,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숫자 읽을 때는 1자, 7자, 8자 다제 1성으로 발음하면 됩니다. 아니, 을자는뿌 아니에요. 노할때 뿌라고 제 4성으로 발음해요. 그런데 얘네들 다음에 오는 글자가 제 4성인 경우는 1자를 2라고 올려읽고요 7자도 치 와, 올려 있는다는 얘기입니다. 뿌자도 역시 제 사성으로 발음하지 않고 올려서 발음한다라는 걸 기억해주세요. 자, 그러면 한 일자부터 천천히 한번 봅시다. 이라는 발음은요 원래 제 일성이에요. 이하고 발음하면 돼요. 이, 이, 삼, 쓰. 네, 숫자 다들 알고 계시죠? 이라고 평평하게 솔 높이로 읽습니다. 그런데 한 개라고 할때 이거라고 해요. 이거. 근데 얘를 갖다가 한어 병음을 이렇게 쓰면은 이거가 되는데, 이렇게 읽지 않아요. 어떻게 읽어요? 이거라고 발음합니다. 이거라고 써놨다 하더라도 이거라고 읽어야 돼요. 이거 잘못된 거예요. 지워버릴게요. 자, 한 개를 뭐라고 해요? 이거라고 발음합니다. 어, 여기 제 사성 글자 앞에서 이성으로 읽는다 그랬는데, 여긴 경성인데요? 라고, 음, 렇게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 이 이거 할때거 자는요, 제 사성 글자예요. 근데 한 개, 두 개, 세 개, 네개할 때, 약하게 경성으로 발음합니다. 자 원래 자기 성조를 갖고 있는 글자임에도 불구하고 약하게 읽는 경성으로 읽는 글자들이 있어요. 자 경성과 관련돼서는 제가 유튜브에 경성이라고 제목으로 올려놓은 동영상이 또 하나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한 개를 뭐라고 읽어요? 이거라고 발음합니다. 이거라고 했을 때두 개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하면은 마치 우리말로 둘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두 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한 개입니다. 자, 한 일자 다음에 제사성 글자가 오면은 한 일자는 이라고 제 2성으로 발음한다. 이거 기억해 주세요. 머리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기억하는 겁니다. 아, 어, 근데 뒤에 어떤 글자가 올지 미리 어떻게 짐작을 해요? 그걸 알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발음하려면 한 박자 늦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뭐, 어, 그럴 수 있어요. 처음 배울 땐 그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요. 중국어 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한개 하면 이거? 라고 외우면 되는 거예요. 자한 개를 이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곱 개는 뭐라고 하면 돼요. 칠이라는 발음은 치라고 제1성으로 발음합니다. 그러면 일곱 개는 치거라고 하면 되지 않냐? 맞아요. 치거 하면 됩니다. 근데 아까 사성 글자 앞에서 제2성으로 읽는다고 했으니까 치거라고 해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치거라고 해도 돼요. 자 한일자 일곱 칠자 여덟 팔자 아니 불자 네 글자 가운데요. 칠하고 팔자는요. 뭐 잘안 지켜져요. 그래서, 일곱 개라고 할 때, 치, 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치 거라고 얘기해도 틀리지 않아요. 그럼 어떤 느낌이냐? 지, 거라고 하면, 은좀 이렇게, 토박이의 느낌? 좀 나이 든 사람의 느낌? 이런 느낌이 좀 나기도 해요. 예전에는 지, 거라고 올려 읽었었는데, 현재는 치, 거라고 제 일성으로 발음합니다. 자, 7자랑 8자는 잘 지켜지지 않는다. 치, 거라고 해도 되고, 지, 거라고 해도 된다. 알아두십시오. 자, 숫자 7입니다. 치, 일 개라고 할 때, 치, 거, 해도 되고, 치, 거, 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8자가 봅시다. 8은 빠, 빠, 라고 발음 합니다. 그럼, 여덟 개는 뭐라고 해요? 빠, 거, 빠, 거. 또는, 빠, 거, 빠, 거. 이런 식으로 올려 읽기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편한 대로 하세요. 네, 일반적으로, 제일성으로 빠, 거라고 많이 하니까, 굳이 빠, 거라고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빠, 거라고 하면은, 어, 더 정확한 중국어. 좀, 어, 예전에 지켜야 할 것을 지키는 그런 중국어처럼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7하고 8은 그래서 별로 신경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일자를 좀 신경 써주세요. 일자 같은 경우는요, 낱말이 굉장히 많아요. 자, 같다라고 할 때, 이 양이라고 합니다. 한 일자가 제일성이라고 해서 이 양이라고 읽지 않아요? 어떻게 읽어요? 이양 하고 발음합니다. 같다, 이 양. 달라요 하면 뿌, 이양 하고 얘기하죠. 꼭, 반드시라고 할때 이띵이에요. 이띵이라고 하지 말고요. 이띵이라고 해야 됩니다. 사용은 지웁시다. 자, 같아요라고 할때 이양. 반드시 꼭이라고 할때 이띵이라고 얘기합니다. 제 4성 글자 앞에서는 제 2성으로 올려 읽는다. 됐죠? 자, 한일자는 원래 제 1성입니다. 근데 제 4성 글자 앞에 올 때는 제 2성으로 읽는다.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느냐? 제4성 글자 앞에서는 제2성으로 읽지만 나머지의 경우 제1성 제2성 제3성 앞에 오는 경우에는요 제4성으로 발음을 해요 그래서 이치라고 하지 않고 이치라고 발음한다는 얘기예요 함께 같이라고 할때 이치라고 발음합니다 이건 어떻게 읽을까요 줄곧 곧바로 쭉 이란 뜻인데요 이즈가 아니고요 이즈라고 발음합니다 이거 아니에요 이즈. 자, 한일자는요. 제4성 글자 앞에서 제2성으로 발음한다. 그리고 나머지 제1성, 제2성, 제3성 글자 앞에서는 한일자를 제4성으로 발음한다. 알아주세요. 중요한 거 하나는요. 띠이거 할 때는요. 띠이거라고 하지 않아요. 첫 번째라고 할땐 띠이, 항상 1이라고 할때 이라고 하는 것처럼 첫 번째 할땐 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것할때 띠이거라고 하지, 띠이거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 하나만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다음에요. 요거한번 볼까요? 일반적이다 일반이라고 할때 어떻게 발음하면 될까요? 이 이빤이 반이 아니고 이 반이라고 발음합니다. 이 반. 그러면 절반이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절반이라고 할 때는 이 반이 아니고요. 사성 글자가 있으니까 올려 읽어야 돼요. 이 반이라고 발음해야 되죠. 이 반하면은 뭐 일반적이다. 이 반하면 절반이다라는 얘기예요. 이 반인지 이 반인지 딱 듣고 구별을 할수 있어야 됩니다. 구별할 수 있겠어요? 예, 이빤빤. 뭐냐냥 일반적으로 그래요. 뭐할때 이빤빤 이런 얘기도 하죠. 이빤. 보통 얼화에서 이빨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절반이란 뜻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요. 한일자는요. 경성으로 읽는 경우가 있어요. 동사를 두번 반복하면은 좀 뭐뭐 하세요라는 명령이 됩니다. 덩덩. 에니 덩덩. 너좀 기다려 하는 얘기죠. 이 경우에 중간에 한일자를 넣을 수 있는데요. 한일자를 경성으로 발음합니다. 덩이덩. 덩이덩, 네? 니 덩이덩. 생략하고 니 덩덩. 이렇게도 얘기해요. 자, 좀 기다리세요 할때 덩이 샤라는 말도 괜찮아요. 이때는 샤 자가 제 사성이죠. 그러니까 이 자는 제 2성으로 올려 있습니다. 덩이 샤. 잠깐 기다리세요. 덩이 샤. 또는 덩이 덩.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한 일자는요, 제 4성을 잡아서제 2성으로 읽는다. 동사가 두번 반복되면서 좀뭐뭐 하세요 라는 의미일 때는 경성으로 읽는다. 기억해 주세요. 자, 몇개더 볼까요? 칸, 이 칸, 좀 보세요 라고 할 때, 칸, 이 칸. 한 일자 생략 가능합니다. 칸, 칸 해도 돼요. 좀 보세요 하면은, 칸, 이 샤. 에, 니 칸, 이 샤. 너좀 봐라 하는 얘기예요. 我 칸, 이샤 하면 내가 좀 볼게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 샤. 어, 짧은 시간에 한번 시도해 보다, 한번 뭔가를 해 보다 라고 할 때, 이샤 라는 말 붙입니다. 칸이 칸, 이 칸, 칸, 이 샤. 그 다음에요, 좀 생각 좀 해봐 라고 할 때, 샹, 이 샤. 니취 샹이 샹니취 칸이 칸月량代表 워디 신그 노래 알죠 제가 여러 번 부른 적이 있는데요 샹이 샹할때이자 약하게 경성으로 살짝만 넣어주세요 샹이 샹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샹이 샹 있는 듯 없는 듯 살짝 붙여서 샹이 샹 뭔가 한번 시도해 보세요 한번 해 보세요 할때 시이 쉬 시이 시 백화점에 가서 옷을 입어 보거나 뭐 신발을 사러 갔을 때 한번 신어 보세요, 입어 보세요 할때 슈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한일자는 제 일성입니다. 이 네, 사성 글자 앞에서는 이라고 올려 읽고요. 나머지 글자 앞에서는 이라고 강하게 제 사성으로 내리고요. 동사 사에 왔을, 왔을 때는 이라고 살짝 경성으로 발음한다. 됐죠? 자그 다음에 뿌 자성조로 갑시다. 뿌는요 원래 제 사성으로 뿌라고 힘있게 발음합니다. 그런데 뿌자 앞에 제 뿌자 아, 다음에 제 사성이 오는 경우 어떻게 발음해요? 사용하지 마세요. 이런 얘기할 때부커치라고 얘기합니다. 부커치라고 하지 않아요? 부커치 먹는다, 치 앞에 부가 오면 그냥 뿌 사성이에요. 부츠 부팅, 부허, 부라고 발음해요. 근데 부칸 보다란 말 앞에서는 부칸이라고 제 이성으로 올려 있는다는 얘기예요. 뿌자 다음에 제 사성 글자가 오면은 뿌는 부라고 제 이성으로 발음한다 기억해주세요 자몇 가지 사례 볼게요 아니에요라고 할때 부스라고 읽지 않고 어떻게 읽어요 부스라고 발음하죠 부스 그다음에 요 부고라는 말이 있어요 부고라고 읽지 않아요 부고라고 발음합니다 부스 부고 막 이렇게 얘기하죠 그다음에요 동사 사이에 와서 칸무칸 하는 식으로 긍정 부정 형식으로 의문문을 만들 때가 있어요. 이 경우는요. 경성으로 발음합니다. 칸, 부칸 이렇게 하지 않아요. 또사성앞이라고 칸, 부칸 이렇게 하지 않고요. 살짝만 칸, 부칸. 네, 칸부칸. 네, 너 보니 안 보니? 볼 거야, 안볼 거야? 라는 얘기죠. 好不好? 좋아요, 안 좋아요? 好不好? 네. 好不好. 하지 않고 약하게 好不好. 김니 강귀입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라고 할때 어떻게 해요? 是不是?是不是.是不是 이렇게 발음하죠. 看不看?好不好?是不是? 동사가 반복되면서 중첩된 동사 사이에서 긍정부정의 의미로 의문문을 만들 때 부자는 약하게 경성으로 발음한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약하게 읽는 방법으로 이런 게 있어요. 听不懂? 가능 보호에서요. 불가능을 나타내는 부자도 약하게 읽습니다. 듣고 이해할 수 없습니다. 听不懂? 부자 살짝만 발음하면 됩니다. 아못 견디겠어요.受不了,受不了. 受不了. 내려올 수 없습니다. 샤브라이, 샤브라이, 터위, 우측 샤브라이. 기억나세요? 예, 우리 앞서서 제가 유튜브에 동영상 가운데 동요를 쭉 올려놨는데, 생쥐 동요에 보면은 기름을 먹고 훔쳐, 기름을 훔쳐 먹고 내려올 수 없다는 라 부분에 샤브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내려올 수 없다, 샤브라이. 이때 나오는 붓자 전부 다 경성으로 약하게 발음한다. 알아두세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요. 형용사가 중첩하는 경우에요. 자 느리다고 라 하는 만자가 두 개가 나와서 만말이라고 얘기할 때단음절 형용사가 중복된 후에 얼자가 붙는 경우 중복되는 두 번째 형용사는 제일성으로 발음합니다. 만말다 중국 사람은 만만디다라는 얘기 많이 해요. 느릿느릿하다 천천히 한다 이런 뜻으로 만말디라고 하는데 만이 원래 제사성입니다 근데요 만만다 이렇게 하지 않고 만말다 만. 말, 더. 만 말다. 이런 식으로 발음한다는 얘기예요. 빨리라고 할 때도요, 콰이 콰 t 다 콰이 콰 t 다 라고 얘기합니다. 잘이라고 할때 하우 q 다 i t e quite quite q 가 i t e qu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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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u i t 지 quite q u 어 t e quite q 다 i t e q 콰 허이라고 발음한다라는 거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발음 클리닉 시간은요 성조의 변조에 대해서 쭉몇 가지 살펴봤습니다 머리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입으로 기억하시라는 얘기 한번더 드리면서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 재미난 발음 가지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